영국 제이십구 연대는 천구백오십일 년 사월 이십이일부터 사월 이십오일까지 중공군과 북한군을 대항하여 임진강 남쪽에서 싸웠습니다. 사천 명 가운데 천 명이 사망하고 글라스터 대대는 거의 전멸했습니다. 마이클 하비 대위가 이끄는 D중대는 포위망을 벗어나다가 중공군을 방어하고 있는 미군 탱크와 마주쳤습니다. 너무나도 반가워 미군 탱크를 향해 힘껏 달려갔습니다. 그러나 미군은 그들을 중공군으로 오인하여 사격했습니다. 중공군을 벗어난 영국군 병사들은 미국의 오인 사격으로 생명을 잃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입니다. 거짓 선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일이라. 영적 전쟁에서도 아군을 적군으로 오인하는 것도 문제지만 적군을 아군으로 오인하는 것은 더 큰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사시기 바랍니다.